반갑다. 오늘 구독자가 계속 늘어 기쁜 나머지 롤 안 켜고 편집하는 방구석 키키 찐따 백수인 나다. 오늘은 구독자가 늘어나는 관계로 알고리즘을 무시할 수 없어 찐따가 고백할 때 특징을 알아보겠다. 먼저 이 찐따들은 연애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학생이 작은 도움을 주면 뭐지 혹시 나 좋아하나? 이러면서 미연씨 호감도 max 찍은 줄 알고 고백하는데 최면 어플로 메차쿠차 하지 않는 이상 다시 재생할 수 없는 원자 수준으로 전부 차인다. 근데 진짜 사귀고 싶으면 내가 꿀팁을 알려주겠다. 그건 바로 인생 가차를 다시 돌리는 것이다. 현재로선 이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다. 근데 가차도 확률 만겜이라 실패할 수도 있다. 근데도 만약 시청자들이 처음 만난 상대에게 갑자기 고백한 적이 있거나 할 계획이 있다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길 바란다. 나는 너희들을 응원한다. 또 다른 특징은 카톡으로 고백하는 유형이다. 이것만큼은 제발 하지 마라. 이건 진짜 처참하게 고백 실패하고 SNS에다가 뿌려지며 조리돌림 당하기 때문에 혹시 정신적 고통도 즐길 수 있는 마조가 아니라면 제발 하지 마라. 이건 이름도 가려주지 않기 때문이다. 그 다음 특징은 찐따가 찐따와 사귀는 건데 이건 높은 확률로 고백에 성공한다 하지만 대부분 둘 다 모쏠을 탈출하기 위해 사귄 것으로 연애 경험이 전무하기에 답답한 연애를 보낼 거다. 그래서 그런지 별로 부럽지는 않다. 그 다음 특징은 스케치북으로 고백하는 건데 이건 상당한 광역 도발과 군중제어라는 패시브가 딸려오는데 정신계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좋지만 과연 이게 최선의 선택인가 의문이 든다. 만약 이걸 시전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스케치북 살 돈으로 아리누나 스킨이나 사줘라. 근데 혹시라도 이걸 한 사람이 있다면 너는 어우 진짜다 힘내라. 이쯤 되면 고백해도 성공 못한단 걸 알 정도의 수준인데 왜 계속 고백하는지 세계학자들과 머리를 맞대어 생각해 이유를 알아냈다. 이유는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이다. 찐따가 사귀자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그냥 친구로 지내자. 그렇다. 사실은 제일 불쌍한 친구들이다. 다같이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자. 이상으로 내 경험담을 들어줘서 고맙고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두 키 커지길 바란다.